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 하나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수원에 있는 선관위에서 중국인 음, 그 간첩 체포단 구십구 명을 체포했다고 했잖아요. 그 내용이 어, 지금 스카이 데일리에서만 기사가 나오고요. 뭐 다른 언론들은 뭐 일절 방송이든 신문이든 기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스카이 데일리 단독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기사에 대해서 지금 일본이나 중국이나 미국에서도 어떤 음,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 그런 내용이 팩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전달하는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김회창 박사라는 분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분은 미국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문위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미 국무부로부터 한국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단이 미국 압송은 팩트라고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김회창 박사는요, 오늘 현지 시간 스카이 데일리와 국제전화 인터뷰에서 바이든 정부의 토니 블링컨 국, 국무부 장관이 일월 일본에 급파했을 때 트럼프 인수위원회 측 국무부 담당 인원들도 동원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하고 중국인 간첩들을 긴급 체포해서 압송했잖아요. 그 당시는 바이든 정부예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인 입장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바이든 정부의 토니 블링컨 국무부 장관하고 또 트럼프 인수위원회 국무부 담당들이 일본에 갔다는 거 아닙니까? 음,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그는 본지가 보도한 중국 간첩단 검거 압송 취재 과정에서 기자와 소통한 사실은 없습니다. 자, 이 김회창 박사는요, 한미동맹강화재단 회장이자 미 공화당 필승 한인팀 총회장을 맡아온 김 박사는 본지와의 첫 통화에서 전현 정권 중 어느 쪽 국무부를 뜻하는지 묻자 이렇게 답하며 국무부의 내부 기류를 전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무부가 바이든 정부 사람이 있고 또 트럼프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비밀 유지를 한 것 같아요. 블링컨 전 국무장관은 일월 칠일 일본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사일 날 압송이 됐잖아요. 일월 이십일 퇴임을 앞둔 임기 막바지의 국무장관으로서는 대단히 이례적인 행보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예, 김회창 박사에 따르면 블링컨 장관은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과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당시 수원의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체포된 중국인 간첩단 사건에 대해서 의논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팩트 아니에요. 한국 상황을 우려해 일본에서 처리 문제를 놓고 머리를 맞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일 외교수장의 회동은 이후 이와야 외무상이 이달 십삼일 내한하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일본 외무상의 한국 방문은 칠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긴밀하게 돌아간, 돌아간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예, 김회창 박사는요, 검거된 중국 간첩단은 맥아더 극동사령부에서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미군이 조사를 마쳤고 자백일체를 받아냈다는 그간의 본지 보도와 다른 부분입니다. 자, 극동사령부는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해체, 해체됐답니다. 현재는 인도태평양 사령부로 개명해 하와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최근 주 하와이 미군 기지에 에스엔에스 금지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미 국방부가요, 주 하와이 미군 기지에 에스엔에스 금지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는 트럼프 측에서 한국에서 보도가 나가자 당황했다고도 부연했습니다. 한국에서 이 중국인 스파이들 그 체포됐다는 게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처음 기사가 나갔잖아요. 그 기사가 나가고 일월 이십일 날 취임식하기 전에 기사가 나갔으니까 트럼프 측에서는 당황을 했을 겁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아, 이 기사가 나가기 전에 트럼프가 중국 시진핑하고 어떤 어, 무슨 그 협상할 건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협상하기 전에 이런 기사가 나가니까 아, 좀 어, 힘들었던 것도 좀 보입니다.
그는 트럼프 측에서 한국에서 보도가 나가자 당황했다고도 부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견임을 전제로 중국과의 협상 카드로 쓰려다가 스카이데일리 폭로로 전략을 수정한 것으로 안다고 해석을 덧붙였습니다. <clears throat> 김 박사는 이어 백악관 쪽으로부터 중국인 간첩단 검거 및 미국 압송 사실을 전해 들었다고 부연했지만 구체적 신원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그렇죠. 보안을 유지해야 되죠. 본지 인터뷰에 앞서 김 박사와 통화해 이 소식을 전한 미주 한인 매체 뉴스앤포스트 홍성구 대표는 김 박사가 백악관 소식통이 누구인지 비보도를 전제로 알려줬다고 기자와의 통화에서 말했습니다. Off the record입니다. 비보도. 음, 그러면서 취재원 보호 차원에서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지난해 십이월 삼일 경기 수원 선거관리연수원에서 기습 전개된 한미 공조 중국인 간첩단 검거 작전은 미 정보 당국 산하 블랙옵스팀의 작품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건 뭐 이미 방송해드렸죠. 스카이데일리 보도였습니다. 본지 취재를 종합하면 한국어와 중국어에 능통한 아시안계 요원들이 포함된 작전팀은 경찰 복장으로 환복한 뒤에 계엄시각 중국 간첩단이 은신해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 서쪽 외국인 공동주택에 들어닥쳤으며 검거 당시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은 별다른 저항 없이 연행 요구에 순수히 응했다고 합니다. 이게 팩트예요. 음, 지금 대한민국에서 스카이데일리가 단독 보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조정진 그 대표이사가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도 다녀왔죠. 붙잡힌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 중 한국 선거 가담자들은 주일 미군 기지를 거쳐 오키나와 나하시 소재 모처로, 미국 선거 조작 가담자들은 미국 본토로 각각 압송됐습니다. 한국 현행범으로는 중국인 간첩죄를 저질러도 처벌하지 못하니 중국인을 간첩죄로 처벌할 수 있는 간첩법 개정안은 국회 다수를 차지하는 더불어민주당 다수로 부결된 바 있습니다. 만약에 적용된다면 다시 우리나라로 들어, 데리고 올 수가 있겠죠.
검거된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은 한국과 미국 선거 조작에 개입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 한국 다 개입했다는 거예요. 그럼 얘, 얘들이 캐나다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캐나다도. 음? 그래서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이 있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안 거예요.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는 자백을 미 정보 당국이 신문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중국 간첩 혐의자들은 프로젝트 목인입니다. 아, 나무목 사람인자 목인으로 알려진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접목한 매크로를 개발 적용해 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인은 에이아이를 훈련시켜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고도화된 매크로의 일종입니다. 얘들을 안 잡았으면요, 윤석열 대통령 댓글 조작해가지고 에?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걸로 만들어서 에, 탄핵 그냥 인용시켰을 겁니다. 그런데 얘들이 댓글을 안 달고 맘카페 들어가지 않아서 댓글 안 다니까 정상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나오는 겁니다. 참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이들은 외국인 연수생 신분을 가장해 왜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 육 개월 주기로 교체되면서 이중 일부가 업무에서 제외된 후 실업급여를 받은 사실이 확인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자국민이 체포 압송이 됐는데도 스카이데일리의 십육 일자 온라인 첫 보도 이후 지금까지 중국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음. 세계적으로 국제적 부정선거 카르텔을 중국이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보도가 나갔는데도 중국 대사관, 아, 중국 정부 아무런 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조만간에 부정선거 카르텔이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꼭 해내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